지는 한 칠 년 정도 됐어요. 다른 병원에서는 물리치료, 그 다음에 어, 주사치료 좀 받아보고, 그 다음에 카이로도 다녀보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해봤죠. 시술은 빼고 다 해봤어요. 그때 받을 때만. 받을 때만 살짝 효과가 있었고, 나머지는 뭐 똑같았어요. 음. 안 아플 때도 있었으니까 아프면 한 번씩 가서 치료를 받고 그랬는데, 요 한 일, 이 년 사이에는 통증이 가라앉질 않아서 이제 집중적으로 여기저기 다녀보다가 이제 오게 된 거예요.
자, 지금 환자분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처럼 시술을 전문으로 하는 이런 병원들에서는 아마 이런 케이스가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을 건데요. 사실 환자분 입장에서는 이게 정말 답답한 상황이거든요. 왜냐하면 어, 나는 분명히 통증이 엄청 심하고 이 통증은 분명히 운동이나 뭐 재활 그리고 물리치료 이런 걸로 조절이 안 될 통증이 분명한데 병원에 가보면 뭐 이 정도는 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물리치료 하거나 아니면 약 드시거나 뭐 많이 아프면 신경주사 맞으면 좋아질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듣고 치료를 하는데, 아니 말도 안 되게 심한 통증이 뭐 일 년, 이 년, 심지어 환자분의 경우에는 칠 년 동안 지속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힘들고 괴로우셨겠습니까? 사실 이렇게 좀 심한 통증이 있으면 목이나 허리 디스크는 운동하고 그리고 쉬면 무조건 좋아집니다, 이런 얘기를 듣고만 기다리기에는 사실 좀 많이 힘든 상황이거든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많이 아프셨고, 자, 허리 디스크 중에서 이렇게 허리 통증 때문에 병원에 갔을 때 가장 많이 오진이 생기는 이 질환, 바로 디스크 내장증입니다. 자, 디스크 내장증이라고 하면 어, 뭔가 뭐 내장탕? 내장이랑 상관이 있나? 이럴 수가 있는데 뭐 완전히 또 틀린 말은 아니에요. 자, 왜 그러냐면 이거는 디스크 안쪽에 문제가 생긴 경우를 뜻하고, 이 디스크 내장증의 경우에는 되게 조금 헷갈리기 쉬운 게 디스크가 직접적으로 터져 나오진 않았습니다. 자, 오늘 환자분의 이 케이스를 보면, 자, 보통 이제 건강한 사람의 허리 엠알아이 사진이랑 오늘 디스크 내장증 있는 이 환자분의 엠알아이 사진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이게 건강한 사람의 허리 엠알아이 사진이에요. 자, 보시면 이렇게 딱 꼬리뼈가 있고, 허리뼈 이제 오 번, 사 번 이렇게 올라가면 이 뼈하고 뼈하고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이렇게 색깔이 하얗게 보이는 게 이게 정상입니다. 그리고 겉에는 이렇게 까맣게 딱 테두리가 잡아주고 있고요. 그리고 보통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허리 통증으로 병원에 가가지고 좀 심각하다 얘기를 들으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디스크가 이제 퍽 하고 터져 나온 경우가 이제 열의 아홉은 다 이렇습니다. 이 디스크가 이렇게 터져 나오거나 아니면 이 밀려 나온 디스크 때문에 뭐 협착이 좀 심하다거나 이런 경우가 제일 많은데, 오늘 환자분의 경우에는 이 엠알아이를 찍어보니까 저희 뼈하고 뼈하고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뭐 정상보다 조금 낡긴 했어요. 낡으면 까맣게 바뀌거든요. 이렇게 까맣게 낡기는 했고, 겉에 있는 테두리가 찢어진 것처럼 이렇게 이제 하얗게, 테두리는 원래 까매야 되는데 이게 손상을 받고 찢어지면 이렇게 하얗게 보입니다. 자, 그런데 뭐 이게 정말로 그렇게 칠 년 동안 아플 정도의 심각한 허리 엠알아이 사진인가? 아니거든요. 이게 뭐 그만큼 아플 만한 사진은 아니다. 그러니까 환자분이 정말 수많은 병원에 이제 다니시면서 얘기를 들은 게, 어, 뭐 이 정도는 심하지 않은데요? 이거는 뭐 물리치료하면 좋아질 것 같은데요? 아, 운동 열심히 해보세요. 이 이야기만 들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좀 답답하고, 그리고 이제 낫지 않으니까 되게 많이 힘들어 하셨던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 디스크 상태를 단면 한번 보니까요. 건강한 디스크의 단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가 이 자동차 휠에 타이어가 딱 껴있는 것처럼 가운데 색깔이 하얗고요. 겉에 테두리 이렇게 까맣고 뒤에 동그랗게 보이는 게 이게 신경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신경이 나가는 게 왼쪽 신경이 나가는 게 이렇게 넓어야 좋은데, 환자분의 디스크가 보면 가운데가 하얗게 나 있고, 근데 하얗게 보이는 게 좀 까맣게 이제 나 있고 손상이 되고 있고, 오른쪽 왼쪽 나가는 길이 보니까 어, 저 처음에 이제 여기 오른쪽에 나가는 길이 좀 많이 좁아져 있고, 이 지금 화살표를 표시한 게 이게 신경 나가는 길인데 여기가 좀 많이 좁아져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분은 협착증 때문에 좀 아프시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봤었는데, 어, 근데 좀 디스크 모양이 약간 좀 이상하더라고요. 왜냐면 테두리 부분도 찢어져 있고, 제가 이제 시술하면서 확실하게 느낀 건데, 이 바늘이 들어가고 시술하러 들어갔을 때 느끼시는 통증 자체가 정말 이거는 뭐 신경을 건드린 것처럼 어마어마하게 아파하셨어요. 이 환자분은 기억을 못 하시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통증이 너무 심하고 해가지고 제가 수면 마취를 깊이 했는데 이 디스크 안쪽에 그 염증이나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심했습니다. 이러니까 이게 어디서는 이제 가면 오, 이거 심하지 않은데요? 이렇게 얘기하고 하는데, 디스크 속에 염증이 심하다 보니까 이 통증도 되게 심하고, 그러면 허리 통증도 되게 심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디스크가 터지지 않고 통증이 심하면 마치 내가 아프다고 얘기하는 게 엄살처럼 보이기도 하고, 뭐 이거는 물리치료하면 좋아집니다, 이런 오진 아닌 오진을 이제 받게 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의 경우에는 이제 제가 이 디스크 내장증에 대한 그 시술을 좀 해드리고 증상이 또 많이 좋아지시고 이제 회복이 되셨는데요. 자, 오늘 이제 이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게 정말 생각보다 되게 많습니다. 특히 이제 전체적인 비율로 보면 당연히 일반적인 뭐 허리 디스크 터진 거나 이런 게 훨씬 더 비율이 많은데, 이게 이제 어떤 경우냐면 나는 너무 아프고 힘든데 병원에 가보면 큰 문제가 없다, 이제 이렇게 진단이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뭐 조금 장시간 지속이 되다 보면 정말 나는 막 우울증이 올 만큼 힘들고 괴로운데 통증은 지속이 되고, 그래서 마치 불치병처럼 낫지 않고 계속 통증 때문에 이제 괴로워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혹시 낫지 않는 허리 통증이 이게 디스크 내장증 때문에 그럴 수도 있으니까, 내장증은 원래 이 디스크 안에 조영제를 넣어서 하는 이 검사 방법이 따로 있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그 검사하시는 방법 자체가 되게 좀 할 때 되게 아프기도 하고, 이 검사를 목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게 또 치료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검사할 때 힘들고 치료할 때 힘들고 이중으로 힘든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방법이 아니라 조금 더 좋은 방법으로 이 내장증에 대한 치료도 제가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혹시 오늘 영상 보시고 어, 나는 허리 통증이나 엉덩이 통증이 되게 심한데 병원에 가보니까 뭐 이 정도면 심하지 않습니다, 이런 얘기를 들으신 분이 혹시 계시다면 저희 병원에 직통 전화나 아니면 대표 전화 또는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또 말씀 드려보고 어쩌면 이제 치료가 될 수 있는 그런 통증일 수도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